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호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도 여러가지 사건 사고에 대한 손해사정사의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일보에서 올라온 기사고요. 승용차 트럭 충돌로 3명이 사망됐고 스킨스쿠버 하던 30대도 숨졌다 해서 2021년 7월 5일자 신문으로 올라왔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과 휴일 강원도 내에서 사건 사고 잇따랐다. 지난 2일 새벽 2시 52분께 원주시 개운동 치악교 사거리에서 50대 남성 A씨가 몰던 1톤 포터 트럭과 승용차가 충돌했다. 이 사고로 A씨가 숨졌으며 트럭 조수석에 타고 있던 B씨와 승용차 운전자 C씨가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다. 당시 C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치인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고 일시가 새벽이에요. 사람도 인적도 뜸하고 과속도 할 수 있고 좀 잘 보이지도 않고 해서 사고가 났다 하면 좀 대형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시간대입니다. 여기서 피해자는 A씨와 B씨고요. C씨가 음주운전을 하고 사고가 남으로 인해 가지고 A씨가 죽고 B씨가 크게 부상을 당하신 것 같습니다. C씨 또한 병원으로 이송돼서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선 치료 부분에 대해서는 과실 부분을 면밀하게 따져보기는 해야 되겠지만 A씨와 B씨, 특히 이제 B씨는 지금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C씨의 보험회사에서 지불보증을 하고 B씨는 치료를 받으면 되고요. C씨는 A씨의 보험회사에서 지불보증을 받고 치료를 받으면 됩니다. 이게 민사적으로 B씨와 C씨가 치료를 받고 이제 보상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여기서는 과실이 쌍방에 있다는 전제 하에서 상호 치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A씨는 C씨의 회사에서 당연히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씨는 A씨의 유족과 B씨에게 형사 합의를 하게 될 텐데 이런 형사 합의에 있어서도 타당하고 맞는 금액들을 잘 수령을 하셔서 진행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A씨는 형사 합의를 했을 때 민사에서 공제되지 않도록 채권양도 통지라는 부분을 잘 하셔서 사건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C 같은 경우에는 음주운전 하시면 안 되는데 음주운전을 하셔서 이렇게 대형 사고가 났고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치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형사적으로도 당연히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더해서 민사적으로도 대인배상 1에 있어서는 1,000만 원까지 자기부담금이 있고요. 대인배상 2에 대해서는 1억 원까지 자기부담금이 있고요. 그리고 대물배상 2천만 원 이하 금액에 대해서는 500만 원, 2천만 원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5천만 원까지 자기부담금이 있으니까 최종적으로는 전부 다 더하면 1억 6,500 정도까지 이렇게 큰 자기부담금을 낼 수 있는 상황까지 놓여졌다고 봅니다. 플러스해서 형사 합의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운전자 보험에서 형사처리 지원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데 CC가 음주운전을 하는 상태에서 사고가 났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으로 처리는 안 될 거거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을 이제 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형사합의하는데 조금 난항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여질 것 같습니다. 음주운전 절대 하시면 안 되겠다, 이런 판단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상 이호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